네, 둥글레 캐다 보니까 이 정도면 상당히 좋은 거고, 지금 이게 찔레나무거든요.
아, 예.
그 찔레나무인데 특이한 게 있어서, 이 찔레나무 땅속에 묻혀있던 데가 아직 안 죽었잖아, 싹이.
예. 아, 싹이.
그리고 여기 보면 혹시 강사님들 이게 뭔지 알겠어? 예, 예. 예, 아시는 분.
벌레 집 아니요?
벌레집은 벌레집인데 무슨 벌레야?
찔러나무. 밑에는 이게
이거는
찔레나무.
허옇게 허옇게 이렇게 쑥쑥 나오는 게 이게 뭐예요?
이거 얘가 사마귀 집이야, 사마귀.
예.
사막이지.
사마귀.
사마귀 집인데 이거 보약이야.
사마귀 집도요?
어디서?
그 허블레 걷다 버려.
이거 이제 보약이라니까 그냥 먹는 신장 기능이 아주 좋아.
아, 이거 내 거요.
그래서 얘는 이제 지금
저기다 던져, 일단.
이거 안 돼.
찔레잖아요. 찔레가 이제 그 당뇨 좋다 그러잖아. 근데 이 뿌리도 굉장히 좋거든.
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뿌리도 이렇게 잘 캐지면 뿌리도 셔먹는 거야. 이제 지금은 가시가 있어서 줄기가 떠보기가 힘들면 줄기는 이렇게 버리고, 까마귀 알도 가져가고.
예.
아, 가시 없어요.
그럼 그거를 차를 끓여 먹는 거야, 뭐야?
이제 우리가 이제 배웠듯이 그 활용 방법은 차로 마실 수도 있고 끓여서 먹을 수도 있고 술 담을 수도 있고 뭐 가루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들 이제 가시 있는 애들은 이렇게 버리고,
아니. 그거. 저기 사마귀.
사마귀.
사마귀 그냥 저 살짝 구워가지고 차로 마셔도 되고, 많으면은 술 담아도 돼요.
그것도 쓸려면 또.
달여도 되고.
그거 어디다 놓으셨어?
뭐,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굼벵이 어딨어?
아, 윤리 내가 던졌는데.
여기 저기.
어.
여기.
여기 굼벵이. 굼벵이 나왔다.
아이, 진짜 나 이건 줄 알았더니.
아, 저기.
저 주세요.
조일주 선생님 줘.
저 주세요.
아니 이거 왜 굼벵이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알아요.
이거.
나왔는데.
놀랐잖아.
저거 작은 거요.
응.
예?
나 이거
이만한 게 있어, 이만해.
뭐예요?
손가락보다.
야, 이거나 가져가.
이만해, 이만해.
예.
어, 구워 드실 거지?
아니 굼벵이가 뭐 욕을 했어, 물기를 해.
아니, 깜짝 놀, 난 얘인 줄 알고
왜 그러냐?
어.
얼른 받으려고 그랬더니.
아니 내가 주지도 않았어. 뭐 받으려고 그러기는.
굼벵이를 줘? 굼벵이를 줘? 내가 던져줬는데.
그렇지.
어디 갔어?
그래서 그 아까 그 저 찔레나무 얘기했듯이 얘가 그 당뇨에도 좋지만 어린이 그 성장에도 좋아요.
난 필요한 게 이거야, 이런 거. 응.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있었어.
더 성장해야 되잖아?
여기 이제 지난주에 우리 버섯 땄잖아.
강사님은?
예.
버섯도 나오고. 그래서 저거
상황버섯?
응.
찔레나무
어.
찔러나가.
또 열매는 또 노인들의 성기능이 아주 좋고 소화기에도 좋아.
찔레나무 상황버섯.
그러니까 여러 가지 찔레나무는 쓸모가 있다는 얘기지.
어.
이거는
와, 저기 주렁주렁 달렸네.
이게 약간 쓰더라고.
쓰면 대추나
써요?
네.
감추를 약간 가미하면 먹을만해.
굼벵이 뭐예요? 근데 언니가 먹어?
응.
굼벵이가 고단백질이잖아.
약으로 먹나?
아유, 저기,
참나무 깨면 나오는 거 아니야? 배면?
뱀도 그냥 사 먹는데 뭘 그걸. 저거.